예수가 말하는 곳에 지금 극동 맞아 안 맞아? 지금 극동에서 내가 나타나 안 나타나? 나타났는데 예수가 무슨 말을 했냐? 미래는 진정으로 하늘에서 예수가 부활해서 다시 올 때는 동쪽에서 번쩍 하면 서쪽에서 다 봐버려요. 전 세계인이 구름 타고 온다 그러죠? 구름은 군중이죠? 그런데 군중들이 보는데 전 세계 군중이 동시에 본다는 거야. 동에서 번쩍하면 서에서 보인다. 그러면 그건 무슨 말인가? 무슨 말인지 알죠? 유튜브야. 알겠죠? 동에서 번쩍한대 서에서 번쩍하는 게 아니래. 읽어봐요. 24장 3절. 24장 3절. 마이크 없나? 하나 가지고.
마태복음 24장 3절부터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종용이 와서 가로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잠깐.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겠냐 이 말이죠? 그러면 징조가 있겠느냐? 그러면 그거 다시 읽어봐요. 처음부터 다시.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종용이 와서 가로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케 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 말라.
스톱. 자, 예수가 저때 한 말입니다. 세상에 징조가 있겠다 그랬죠? 그러면 저거를 찾아봐. 요한복음 11장 25절.
우리는 예수나 석가나 공자의 말을 인용을 합니다. 알겠죠?
네.
그 인용하는 이유는 나를 증거하는 내용들이에요.
요한복음 11장 25절부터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가로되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이 말을 하고 돌아가서 가만히 그 형제 마리아를 불러 말하되 선생님이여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 하니 마리아가 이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예수께 나아가매.
스톱. 들어가세요, 이제. 그러니까 동방에서 구름 타고 동방에서 나타난다 그러죠. 구름 타고 동방에서 나타나는데 그 순간에 전 세계인이 다 본다. 그렇게 성경이 돼 있어요. 그렇죠? 저때 예수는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알았을까? 몰랐겠죠? 지구는 어떻게 생겼어? 동그랗죠? 그러면 여기서 나타났다. 동방에서 나타난다는 거야. 그래서 지성소 문이 동방에 있어요. 동쪽으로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예수가 말하는 곳에 지금 극동 맞아 안 맞아? 지금 극동에서 내가 나타나 안 나타나? 나타났는데 이 극동에서 나타났는데 이쪽 전 세계 반대편 어디든 동시에 본다고 하는 거야. 성경에는. 그렇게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번쩍 하는데 전 세계가 본다. 이게 해인시대입니다. 아시겠죠? 이 해인시대 이전에 온 자는 예수, 석가, 공자, 소크라테스, 맹자, 노자, 한비자 이런 사람들은 동에 번쩍하면 전체가 볼 수 있나? 보는데 2000년이 걸려요. 2000년. 맞아, 맞아요. 그것도 그 사람 얼굴을 볼 수 있나? 볼 수가 없어. 지금은 내가 동에서 번쩍하면은 전 세계인이 내 얼굴을 봐. 맞아, 맞아. 또 하나, 전 세계인의 힘을 빼버릴 수가 있어. 전 세계인에게 동시에 천사를 넣어줄 수도 있어. 그런 사람이 있나요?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눈앞에 두고도 말세에는 여러분들이 뭐 한다고요? 말세.
하늘에서 오는 이 제왕을 여러분들은 눈 뜨고 보고도 절대 알아보지 못한다. 말세 성제 시부지 세인부지 한심사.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그를 알아보지 못하니 맨날 안티나고 얼마나 한심한 일이냐 이 말이에요. 그죠? 세인부지 한심사. 세상 사람들이 안티하느라고 쓸데없는 시간을 낭비하고 있다. 맞아, 맞아요. 아무리 그 사람을 안티해봐야 그 자는 반응이 없어. 한 번도 그 안티하는 내용을 보질 않아. 누가 보내주면 열어보질 않아. 내가 카톡 열어보는 거 봤어요? 안 보죠? 메시지 잘 안 봐요. 왜 그럴까? 알겠죠? 알겠죠? 안 보는 이유가 세상 사람들이 보내는 건 한심한 일이니까. <laughs> 한심한 일이란 말이야. 한심한 일에, 아니 이성계 보고 돼지라고, 아니 무학대사 보고 이성계가 돼지라고 그랬죠? 그럴 때 무학대사가 성질을 낼까? 웃어요, 웃어. 한심하니까. 이성계의 그 사고방식이 얼마나 한심스러워. 싸우려면은 적어도 싸움을 하려면 적어도 영웅하고 싸워야 돼. 영웅. 그래 안 그래? 아, 자기 보고 돼지라는 사람을 뭘 그걸 관심을 갖겠어요. 그죠? 그래서 나는 유튜브에 나를 공개하는 사람들을 그냥 보고 지나치죠? 한심한 일이기 때문이야. 세인부지 한심사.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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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